안녕하세요. 블록체인 전문가 세리입니다. 그로스톨코인 업비트 상폐 확정입니다. 지금 난리 났습니다. 상황 심각하고요. 오늘 세리 정보를 놓치시면 절대로 수익을 챙겨서 탈출할 수가 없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합니다. 정말 다행인 건요. 아직 세력들 다 빠져나가지 못했습니다. 그로스톨코인 세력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절대로 개미 태우고 마지막 상폐 폭등을 챙겨주지 않습니다. 충분히 개미 털어낸 후에 세력들은 다시 저점에 진입할 거고요. 세력들은 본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 마지막 상폐 폭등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세력과 함께 마지막 상폐 폭등에서 수익을 챙겨서 무조건 탈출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서 빠져나갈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리가 긴급하게 그로스톨코인 세력으로부터 세력들이 개미를 털어내고 진입할 가장 싼 최저점 진입 가격부터 마지막 상폐 폭등 가장 비싼 매도자리 정보를 확보했습니다. 정말 중요하고요. 오늘 세리 정보를 놓치시면 절대로 최대 수익을 챙겨서 탈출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깡통 찰 수밖에 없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합니다. 그로스톨코인 세력으로부터 긴급하게 받은 속보라 두서없이 말씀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긴급하고 어렵게 입수한 정보인 만큼 제 직통 연락처 띄워드리겠습니다. 구육공사 일삼오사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그로스톨코인 세력으로부터 단독으로 입수한 개미들을 털어내고 진입할 가장 싼 최저점 진입 가격부터 마지막 상폐폭 등 가장 비싼 매도자리 정보를 자세하게 공유 드리겠습니다. 오늘 세리 정보를 놓치시면 여러분들 시드 똥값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그로스톨코인 최고점에 물려계신 홀더분들 손실폭 너무나 크실 텐데요. 세리가 여러분들 손실된 시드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복구코인 정보까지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세리가 알려드릴 코인은요. 두바이 정부와 비밀리에 미팅을 마친 코인이고요. 단기 폭등을 보여줄 코인입니다. 여러분들의 사라진 시드 모두 다 복구할 수 있는 인생기회 코인입니다. 지금부터 두바이 정부와 단기 폭등을 가져다줄 코인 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이번 코인판의 중심 세력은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현재 코인판의 폭락과 폭등을 만들어내고 있는 주요의 인물인데요. 도널드 트럼프의 손만 스치면 모든 코인들은 대폭등을 했습니다. 세리가 단독으로 엄청난 정보를 입수했는데요. 오늘 세리 정보를 놓치시면 여러분들 후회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세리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도널드 트럼프는요, 그의 아들들과 코인을 하나 만들었는데요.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업비트에 상장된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입니다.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은요, 업비트에 상장하자마자 엄청난 폭락을 보여줬는데요. 사실 극초기 투자자는 엄청난 수익을 본 코인입니다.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상장 폭락은 극초기 투자자들의 물량이 풀리면서 나왔던 당연한 폭락이었습니다. 우리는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극초기 투자를 놓쳤습니다. 세리가 두 번째 기회를 가지고 왔는데요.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 기회 놓치시면 안 됩니다. 세리가 여러분들 최대 수익 챙길 수 있는 엄청난 코인 정보 지금부터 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 명실상부 코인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안 그래도 돈 많은 트럼프와 비공식적 세계 최고 갑부죠. 약 한화로 이천칠백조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사우디 왕세자 빈살만과 동맹을 맺었습니다. 이제 두바이 세력과 트럼프, 이 두 세력이 매집하는 코인은 우리가 가지고 가야 우리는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단기 폭등을 가져다줄 코인입니다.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세리가 어렵게 찾아낸 비밀 두바이 코인 세력들의 텔레그램 채팅방입니다. 이 텔레그램 방에는요, 정말 놀랍게도 단기 폭등을 줄 코인을 언급하면서 매수 예정 날짜와 매수 금액까지 아주 자세하게 명시가 되고 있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비밀리에 거래가 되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못 벌고, 이런 정보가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매일 손해를 보고 수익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 어렵게 들어온 비밀 두바이 코인 세력들의 텔레그램 채팅방에서 세리가 정말 소름 끼치는 정보를 입수했는데요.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트럼프 코인, 오피셜 트럼프입니다. 오피셜 트럼프는요, 상장하자마자 영 점 육구 달러에서 무려 칠십육 달러까지 어마무시한 폭등을 보여줬는데요. 그리고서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내고 저점에서 이 차 폭등이 다시 나왔었습니다. 이 이 차 폭등을 주도했던 세력을 여기에서 찾을 수 있었는데요. 바로 세리가 찾아낸 비밀 두바이 코인 세력들의 텔레그램 채팅방에 그들의 매수 시그널에 오피셜 트럼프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는데요. 정말 더 소름 끼치는 건요, 오피셜 트럼프 이후에 단기 폭등을 줄 코인들을 나열하고 있었습니다. 세리가 오피셜 트럼프 이후에 단기 폭등을 보여줄 십이월 한 달 매매 계획표를 확보했습니다. 정말 대박이고요. 절대로 이 기회 놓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단기 폭등을 가져다줄 십이월 한 달 매매 계획표만 확보한다면 우리는 그 누구보다 큰 수익을 챙겨서 빠져나갈 수가 있고 이 어려운 코인판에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단기 폭등을 가져다줄 십이월 한 달 매매 계획표, 유튜브에서는 극비 정보이기 때문에 공유드릴 수가 없습니다. 해당 자료 가려두었는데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세리에게 구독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만 단기 폭등을 가져다줄 십이월 한 달 매매 계획표를 공유드리겠습니다. 어렵게 입수한 정보인 만큼 제 직통 연락처 띄워드리겠습니다. 구육공사 일삼오사 숫자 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비밀 두바이 코인 세력들의 텔레그램 채팅방에서 확보한 오피셜 트럼프 이후에 단기 폭등을 보여줄 십이월 한 달 매매 계획표를 공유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판 너무나 힘듭니다. 하지만 세리가 정보드리는 십이월 한 달 매매 계획표 상승할 거기 때문에 기다리시면 큰 수익을 낼 수밖에 없습니다. 세리 정보를 들으셔야 큰 수익을 낼 수 있고 십이월 한 달 매매 계획표 상승 폭발 직전입니다. 세리 정보 듣고서 큰 수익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세리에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입니다. 우리는 이 기회 꽉 잡고 가야 합니다. 세리가 여러분들 최대 수익 챙길 수 있고 돈 벌 수 있는 정보 공유 드리겠습니다. 이건 어렵게 입수한 정보입니다. 그래서 아무에게나 드릴 순 없고요. 정말 관심 있는 분들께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구육공사 일삼오사 숫자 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세리가 직접 연락드리고 이 특별한 정보를 공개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은 정말 냉정합니다. 망설이는 순간 누군가는 먼저 기회를 잡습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어마어마합니다. 얼마 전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을 놓쳤던 사람들이 어떤 후회를 했는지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세리가 알려드릴 십이월 매매 계획표, 지금은 바닥일지 모르지만 폭발의 순간이 오면 그 누구도 따라잡을 수가 없습니다. 기회를 잡는 건 지금 이 순간 바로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저 세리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부자 되실 수 있도록 가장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로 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세리가 구독자 여러분들 성투할 수 있도록 끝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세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